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2월 19일 뻥장군TV 더롱다크 방송을 시작합니다. 뿅. 자, 블로기 113호기 리사 현재 53일 생존하셨고 무스 가방까지 제작을 하고 행복한 계곡에서 이제 잔업을 준비하고 있죠. 지금 뭐 사슴 바지도 하나 만들어서 새로 입었고 내복 바지를 빨리 찾아서 하나 파밍을 해줘야 되고 바느질 키트도 좀 찾아야 되고. 근데 지금 바람 소리가 거세다? 잠깐만. 먹을 거. 먹을 거. 자, 하나 또 쫙 두 개 다 먹어도 되겠네. 자, 요리랩도 5레벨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 세상 무서운 게 없죠. 그냥 먹을 거 있으면 그냥 다 먹어. 아, 물이 좀 없구만. 자, 물 좀 마시고 지금 32kg. 이게 땔감이 없어서 이렇게 몸이 가벼운 거지. 상자 다 부셨고 지금 온도 좀 보고. 너무, 네, 김언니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아, 코끝이 얼어붙는 아주 무시무시한데 온도가 내려가자. 책이나 봅시다. 이거 밀실공포 올 것 같은데? 에, 실내에 너무 오래 있었어. 2시간 정도, 2시간만 보자. 바람 소리가 멈추면 나가는 거야. 아직이야. 바람 멈췄다. 해 떨어진다, 야. 해 떨어진다, 야. 아, 1시간인데? 아이, 봐. 1시간 봐. 예, 보고 털고. 이것도 오렙 되지 않나? 이러면, 이거 보면? 오렙 됐지. 솔직히 얘기해봐. 딱, 활 오렙 됐고요, 이제. 자, 이거 내려놓고 가자. 물 마시고 바람이 약간 부는 것 같은데 좀 싸돌아 다녀 봅시다. 활쏘기 마스터 되셨고요. 자, 동네를 돌면서 곰도 한 마리 도축을 다 했고 영하 18도 쾌적한 날씨야. 자, 500g짜리 고기를 딱 들고 자동차 파밍했고 오른쪽으로 한번 쭉 파밍해 보도록 하죠. 지금 도구들은 다 가지고 있으니까 화살 7발, 침낭, 도끼 다 있어. 나무까지 모으면서 저쪽 오른쪽에 그 무엇이냐. 예, 하여튼 오른쪽 방향으로 탐사를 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리사가 어떤 재미를 볼 수 있을까?
내가 이쪽에 사슴 같은 거 잡아놨던가? 일단 자, 저 초소 넘어서 쭉 한번 가보죠. 저쪽으로 쭉 따라가다 보면 사냥꾼의 오두막? 아, 아니야. 탈영병의 오두막? 그것도 나오고, 이쪽 중간에 어디에는 저런 것도 있죠. 부서진 집들. 일단 부서진 집부터 갈까? 거기 지하 창고. 지금 내복을 하나 구하면 끝이 나는데, 토끼 좀 잡아야 되는구나.
Can't feel my feet.
토끼 가죽은 3일이면 말라서 금방 제작은 되니까. 자, 저체온증 왔고. 아, 석탄을 근데 너무 많이 들고 온 것 같은데. 8개나 들고 나왔는데. 자, 이제 좀 뛰어다녀야지. 이제부터 늑대는 잡히는 족족 그냥. 엄마 깜짝이야, 씨. 말하자마자 오냐? 아, 놀래라. 야, 너는 나의 영원한 식량이야. 요거 구워서 먹고, 구워? 하하이, 리사. 절묘하다잉. 자, 이거 꼬실려 먹자. 자, 100%짜리 횃불은 좀 아껴 쓰고. 자, 이제 뭐 다 그냥 영양가 있는 식사일 뿐이죠. 늑대가 오던 뭐가 오던 요리랩에 오가 되면 세상 무서운 게 없습니다.
On fire.
우리 아름다운 내멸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제 방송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채팅으로 간단하게 저런 식으로 인사만 주시면 제가 아이디를 익힐 수가 있거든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야, 이런 나뭇가지가 너무 적은데? 이거 다 떼도 모자라겠는데. 2시간 43분. 영하 21도야. 나무 더 찾아봐. 네, 노성진님 어서 오십시오. 제 목소리가 또 한수면제 하지 않겠습니까? 예, 들으시면서 주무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잔잔 잔잔 자장자장. <coughs> 자, 좀 뛰어다니면서 나뭇가지라도 좀 더 모으자. 예, 지금 땔감이 없어. 땔감이. 야, 아, 여기가 부서진 집인데 늑대는 여기 2마리 더 있을 거야. 여기 총 3마리 사는데 일단 나뭇가지가 이것밖에 없네. 저 30분만 지나면 석탄 들어가니까 그때부터 되는데 지금 가봐야 한 10도 정도? <coughs> 왜 연기가 안 보여? 모닥불 저쪽이야?
17도밖에 안 되네. 아, 이러면 영상 나무 조각 좀 더 넣으면 되나? 하나, 둘, 4도 올리나? 두 개 갖고. 야, 하나에 1도씩 올라가? 아, 이 자식. 다 넣어. 영상 나왔죠? 자, 이제 고기를 뜯어서, 어머, 4kg나 되네? 한 판에 뜯어. 아, 이거 숫돌. 빨리 숫돌 구해야 돼. 영화야. 아, 야, 숫. 자, 이제 영상이겠지? 하나, 둘, 셋, 넷. 물도 만들어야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물 만들어야 되네. 자, 요 앞에 부서진 집 가면 지하실 있으니까 오늘 밤 거기서 자면 되고. 근데 스태미너가 너무 좋은데 지금? 자, 일단 놔두고 딱 냄비를 설치해. 물 2리터 추가로 만들고. 자, 우리 꼼꼼한 <clears throat> 이거는 그냥 맨손으로 하는 거나 칼로 하는 거나 똑같아요, 시간이. 그래서 지금 시간을 아껴 쓰기 위해서 이거를 저걸로 했고, 일단 먹어. 0.5짜리부터 조지고 물이나 좀 더 만들면서 밖에서 시간을 보내고 들어가는 거지. 1kg짜리. 애가 목이 메어서 못 먹네. 소주 한 잔이랑 같이 먹으면 딱 좋았을 텐데. 여긴 곰은 안 살고 늑대만 살기 때문에. 예. 자, 이거 조그만 거 하나 빼놓고 9분 됐고, 딱 3시간. 뭐 할 거 없으니까 물이나 만들어. 자, 따뜻하다. 아까 저쪽으로 가면 부셔진 집이었죠? 지금 아직 시간도 좀 여유가 있고 쭉. 자, 고기가 다 1kg짜리지? 예, 이건 좀 이따 먹으면 되는데 다 가지고 다니자. 일단 좀 내려놔. 예, 냄새 지금 나니까 그냥 물 만들면서 시간 보내기 하겠습니다. 좋아. 피곤해? 우리 리사? 2시간. 요거 만들고 잠자러 가면 되겠네. 좋아. 자, 다 회수하고 들고 더 아쉬운 거 없지? 횃불 하나 딱 들고. 어머, 날씨가 왜 이 모양이야? 야, 이거는 조금 그런데? 야, 이거 길 찾을 수 있을까? 아까 여기 왼쪽이었나? 야, 심야의 안개, 냄새 스택 하나. 늑대 나오면 짜릿하겠는걸? 늑대가 왜 도망가지? 곰 있나? 무서워. 저는 죽겠구만요. <laughs> 집들이 어디 있지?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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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자, 지하실 있는 집을 찾아야 돼. 지금 늑대들이 비명을, 깜짝. 어딘데? 저 나무 뒤에? 여기 지하실 없나? 아이, 정말. 야, 너 눈탱이 멋있다, 야. 이리 와봐. 아이씨. 엄마 미안해! 다다다다다다! 리사 정말! 손목 뺐어, 손목 뺐어, 손목 뺐어, 손목 뺐어. 아, 이거 피 흘리는데, 지금? 아, 이거 피 흘리는데? 아, 리사 죽으면 안 되는데, 지금. 붕대질 먼저 해야 되는데? 붕대질 먼저 해야 되는데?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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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나뭇가지도 별로 없는데? 이거 이러다 골로 가는 거 아닌가? 리사 시작부터 굉장히, 야, 나뭇가지도 빨리. 아, 나뭇가지도 없어. 일단은, 출혈은 없네? 손목만 뺐네? 자, 그러면 손목약 빨리 먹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화살 챙기고, 내장 같은 거 챙기고, 횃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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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횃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서둘러. 리사 서둘러. 이거 빨리 찾아야 된다. 들어갈 때 지금 피, 동굴, 동굴, 동굴. 아, 동굴이래. 거기, 지하실, 지하실. 자, 이 집은 어이씨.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자, 한 명은, 아, 저쪽에 온다. 저건 잡자. 야야, 야.
아, 화살 부러졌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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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여기 아니래. 아, 체력이 없어. 뛰어. 나무까지 빨리 필요해. 나무까지가 있어야지 불이라도 붙이지. 네, 지금 긴박한 순간 리사가 집을 못 찾으면 오늘 밤 잠잘 수가 없는데 이쪽 아닌가? 노상에서 그냥 노상 까야 되나? 집이다, 집이다. 야, 지하실 있어야 됩니다, 선생님. 자꾸 주변에 늑대가 낑낑거리는데. 지하실 어디서? 지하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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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젠장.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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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자, 일단은 말릴 거 말리고, 그 와중에 일하는 우리 리사. 니들은 나가면 다 뒤졌다잉. 아, 일단은 지금 얄짤 없다. 일단 자. 예, 일단 자. 이부자리 깔고, 아, 몸이 치료할 건 없지 내가. 저체온하고 든든함. 다 괜찮고, 물 좀 먹고, 물도 8리터나 들었네. 많이도 들었다. 아, 아이고, 우리 리사 고생했다. 야, 이거 조금 더 있다 자야 되는데? 예, 지금 자면 안 되는데? 나무라도 할까? 지금 피로도를 더 떨어뜨려야 돼. 10시간을 자야 돼. 지금 요까지 일단 땔감도 없으니까 여기까지 부시고 됐어. 고기, 야, 늑대 고기 하나, 늑대 스테이크 쫙쫙 먹어라. 배를 든든하게 만들고, 허브티까지 먹고 10시간 몰아서 자야지. 예, 허브티 있을 때 먹어야죠. 나중에 들고 죽으면 똥 되는 거죠, 이거. 예, 먹을 거는 있을 때 먹어야 돼. 굶어야죠. 먹으면 안 되지. 자, 체력 한 요거 허브티까지 먹었으니까 60%, 70%까지는 차나? 예, 수피가이님 반갑습니다. 수피가이님, 네, 911 한국인이신 것 같은데. 자, 일단 아이디에서 한국인 냄새가 물씬 나죠. 수프피가이, 예, 수프피가이. 아니야, 내가 잘못 읽었나? 자, 일단 체력 어느 정도 회복을 했고, 자, 잠깐 여기서 내복 같은 거 안 주냐? 숫돌이나 내복이나 뭐 그딴 거. 바느질책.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아, 봐야죠. 잠깐만. 오, 나무 막 쌓였어. 뭐 당장 일용할 거시기들은 다 되네. 장갑, 이건 토끼 장갑. 아, 지금 바느질하면 안 되는데.
쭉 내구도가 좀 떨어져도 지금 63 사슴 가죽 작살났네. 사슴 바지 하나 깨졌고, 토끼 요거는 금방 하니까 수리하고 나가자. 네, 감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조금 늦어도 괜찮습니다. 누가 뭐라는 사람 없으니까. 자, 일단 여기에서 어느 정도 끝났고, 아, 이거 뜬금없이 역시 야간에 돌아다니는 거는 인생이 꼬이는 수가 있어. 리사 그냥 골로 갈 뻔했습니다. 이제 화살 몇 개 남았어요? 7개? 6개? 야, 일단 이 잡티구리들을 잡고, 이리 와, 이 자식들아. 니넨 끝났어, 인생. 두 마리 죽었죠? 한 마리 남았는데? 화살을 내가 잊어버린 화살이 없지. 하나는 앞에서 부러진 화살이 둘이었나?
Pack is getting kind of heavy.
네, 하나는 주웠고 하나는 부러졌고. 자, 좀 온도가 좀 추운가? 24도. 따뜻하진 않구만. 다시 저쪽으로 가서 옷 수선하고 해야 되겠는데? 자, 일단 이 고지대 쪽 탐사가 얼추, 작업도구다. 선생님 잠시 검사했겠습니다. 방풍티 저 정도면 나쁘지 않아. 저것도 날씨 따뜻할 때. 그건 이제 나와야 먹죠. 안 끝나요. 이거는 엔딩이 없습니다. 제가 다 돌아봤고 그냥 죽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예, 죽으면 끝나. 자, 계속 뛰어다니면서 인근을 파밍하겠습니다. 나무까지는 소중하니까 죽고. 자, 이쪽에 혹시 나무, 자작나무 같은 거 없나? 저쪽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서 절벽 타고 내려가면 오두막인데, 지금은 거기 가는 것보다 일단 사슴 가죽 바지 이거, 예. 나 왜 냄새 나지? 냄새가, 아, 고기가 3개야? 먹어. 43kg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스톱. 됐어. 자, 물도 먹어. 물이 지금 많죠? 지금 7리터인가?
Where's I?
7리터 들고 다니는데.
What about the
체력이 벌써 까이는데. 동굴이다. 곰동굴은 아니겠지? 곰동굴일 수도 있어. 아까 밤에 늑대들이 막 비명 지르고 돌아다녔거든.
뼈다구 있나 확인만 하면 되니까. 일반 동굴이네요. 여기도 동굴이 있구나. 불탄 산등성이의 동굴. 내복. <clears throat>
Probably useful.
예, 얘는 지금 이 나이에서 그냥 죽는 거죠. 깔끔하게. 예, 곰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간밤에 <clears throat> 지금 방금 쫓겨다닐 때 늑대들이 나 만나기 전에 왈왈거리면서 막 뛰어다녔거든. 그런 건 인근에 무스라든가 곰이라든가, 예, 걔네 지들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거예요.
Amazing.
충분히 바깥을 싸돌아다니면서 뭔가 있는지 탐험에 박차를 가해보자. 지금 체력은 늑대한테 당하면 좀 위험한 체력인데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저게 어느 나라 말이지? 페스텔 대 저게 남미 쪽 언어 아니야? 대자 들어가는 거? <clears throat> 예, 스푸파이가이님 한글이 안 쳐지세요? 예, 자수하시죠? 냄새가 한국인인데 아이디를 외국인들은 저런 식으로 잘 안 짓죠. 특히 가이란 말은 거의 안 쓰죠. 한국인만 쓰지. 초코가이, 캔디가이 이런 식으로. <laughs> 자, 우리 리사 좀 추운데? 아, 이거 차 한 잔 먹어? 이쪽 뒤편에도 뭐 이렇다 할 나무들은 보이지 않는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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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해지기 전에 일단 피로도를 빨리빨리 날려야 돼. 네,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오네. 빨리 가야 돼, 빨리. 예, 빨리 가서 수선해야죠. 다 왔네. 금방 오네. 멀지도 않네. 뭐 까마귀들 막 머리 위에 날아다니는데 지금 저런 거 내가 챙길 때는 아니고 밖에서 불을 피우고 작업을 할까? 바람도 안 부는데.
여기에 이게 있었어? 나 여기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왜 자작나무 못 봤지? 오자작. 야, 오자작 좋구요. 아주 좋아, 오자작. 이거 전부 다 이제 행계 농장에다 옮겨놔야지. 여긴 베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팀버울프 사는 내가 뭐 다시 갈 일도 없고. 자, 나뭇가지만 모으면서, 자, 열심히 뛰어댕기는 우리 리사 체력이 많이 손에 벌써 한 3분의 2 이상 날라갔죠? 5분의 3 정도 날라간 것 같은데? 3분의 1? 빨리 집으로 가서, 사슴 가죽 바지 일단 수선하고, 불을 좀 붙일까? 일단 불을 좀 붙이자. 실내에서 좀 오래 있는 건 아닌 것 같으니까. 아, 횃불 없네. MK4가 뭐죠? 그게 한번 써봐. 낯익은데? 어디나? 그게 군대 전투식량 이름 아닌가? MK4? MK4가 뭐지? 리사 MK4. MP4도 아니고 MP3도 아니고.
Come on, little fire.
오케이. 자, 불 싸지르고 나무 좀 넣고 회산나무를 아끼자. 3시간? 자, 일단 노는 건 없어. 그냥 무조건 물이라도 만들어. 자, 일단 빨리 들어가. 추워, 추워. 30분 빨리 이따 내려가야지. 자, 일단 뭐 힘들게 왔지만 사슴 가죽 마른 게 있나? 네, 흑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넓고 넓고 리사 죽을 뻔했습니다. 꼼님 얼굴들 못 보고 갈 뻔했죠 오늘? 건조한 거 하나, 일단 둘, 그리고 내장을 하나, 둘, 세 개 정도. 자, 이렇게 딱 하고, 수선은 토끼 가죽이 지금 수선할 토끼 가죽은 있지. 토끼 가죽도 해야겠다. 자, 이 정도 세 개 들고, 밖에 온도가 어떻게 가라앉았나? 아, 개량형의 숫자 높여가면서 부르는 거. 자, 일단 먹을 것도 조금 챙겨 있고, 자, 온도 영상 나오네. 꼬. 38분. 자, 여기서 좀 후직택한 거는 찢어야죠, 옷은. 이거 찢어. 이거 10분, 20분인가? 45분이야, 수확하는데. 이건 시간 낭비인데? 시간 낭비라도 하자. 할 거 없으니까 한다. 자, 요거는 조그만 고기라 금방 되죠. 자, 14분. 일단 물 끓이고, 숯을 좀 넣어. 빡! 온도 따뜻하게. 다시 2리터 걸고, 사슴 신발을 먼저 수선을 해볼까요? 2시간이래. 야, 이거 물 없어지는데? 괜찮아? 해. 어우, 물 안 없어지는데? 다시 2리터 걸고. 자, 요번에는 74 됐고, 43분? 딱 좋아. 뭐 바느질 킷 없으면 뭐 낚싯바늘을 먹고 사는 거지 뭐. 아주 좋아. 물은 11리터가 있고, 지금 피로도는 아직 여유가 있고, 고기들은 먹고, 야, 이런 거 뭐 다 나중에 먹으면 되긴 하는데, 35분? 또 손볼 게 있나? 이것도 꼬매놓을까? 75%, 74%, 74%.
It's getting dark out here. Time to look for shelter.
이것도 꼬매고 싶은데? 일단 이거 한번 꼬매보자. 43분. <clears throat> 야, 65, 60 저것밖에 안 돼. 2시간. 아, 이거 꼬매놔야지 나중에 내가 쓸 수 있으니까 꼬매놓을게요. 낚싯바늘 하나 쪼개지겠는데? 안 쪼개지네. 그래서 91%면 됐고, 이 바지를 수선을 하자. 39분. 끓여 일단. 자, 물세로 받고 쫙쫙쫙. 아우, 잘 먹는다. 다음 사슴 바지를 <clears throat> 2시간 23분. 가자. 재료가 있으니까 이것도 수선을 하는 거지. 진짜 재료 없었으면. 아우, 좋아. 100% 좋습니다. 그럼 다른 거는 이거 한번 수리하고 싶은데 얼마나 걸려? 1시간 4분? 아, 물 타버렸어. 아, 그만할까? 그만해야 되겠구나. 그럼 여기다 석탄만 하나 넣어주고, 30분만 넘기면 되니까, 40분이면 아침까지 될 거야. 횃불 하나 들고 가자. 아, 몸이 무거워. 뛰어. 오늘 밤도 허브티 먹고 자야겠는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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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키리엘님 어서 오십시오. 리사가 죽을 뻔했습니다. 네, 일찍 오신 분들만 보았습니다. 자, 일단 살아났으니까. 예. 자, 물 먹고 그냥 자. 허브티도 먹고 물 먹고. <clears throat> 오늘, 저는 치킨을 먹다가 말았어요. 아쉽게도. 치킨도 훌륭한 영양식인데 방송해야지. 자, 일단 요렇게 하고 허브티 하나 먹고. 아이, 배를 너무 불렸는걸. 자, 체력을 확보하자. 10시간. 10시간 못 잘 것 같은데. 저도 참 족발 좋아하는데 말입니다. 10시간 못 잤네.